현재 연체중만 아니시면 됩니다. 저희 리드카에서는 현재 연체중만 아니시라면 저희 업력 십팔 년 리드카에서는 그 누구든지 원하시는 중고차를 중고차 전액 할부로 구매가 가능하십니다. 또한 개인회생, 신용회복, 파산인 경우라도 현재 소득증빙만 가능하시다면 그 누구든지 원하시는 중고차를 중고차 전액 할부로 구입이 가능하십니다. 자, 여기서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 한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내가 저신용이다, 신용이 안 좋다, 아, 이런 경우에 내가 중고차 할부가 필요하다면 이 업체 선정이 가장 중요합니다. 충분히 좋은 조건에 중고차 할부 승인이 나올 수 있는 고객분들도 검증되지 않은 이 신생 업체들의 소중한 신용정보를 맡기실 건지, 수많은 성공 사례를 보유한 저희 업력 십팔 년 리드카로 신용정보를 맡기실 건지 우리 고객분들의 현명한 선택이 꼭 필요합니다. 저희 리드카에서는 모든 출고 차량에 대해서 출고 전 프리미엄 경정비 서비스를 진행해 드리고 있습니다. 또한 중고차는 구매 후가 가장 중요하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. 신용 때문에 중고차 할부 구입이 어렵다면 저희 업력 십팔 년 리드카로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. 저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남자 리드카 권프로가 상상 이상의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.